여름 필수템 3 총사 20만원 세이브. 여름 당신이 가져야 할 아이템. 더 늦으면 20만원. 준비되셨나요? 자동 워터 건 출격, 자동 흡입, 버튼만 누르면 10초 내 채워진다. 충전 배터리로 무제한 사용 OK. 무려 10m 이상 쏜다. 물총 아닌 첨단 전동 워터 건. 해변, 수영장, 정원 어디서든 빛난다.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대박 재미. Turn on. 저수지를 찾아 다시 채울 필요 no. 버튼만 누르면 자동 흡입 시작. 트리거 누르면 연속 분사. 멈출 때까지 쏜다. 멈출 수 없다. 본체, 앞면 보호 고글, USB 충전 케이블, 배터리 포함. 즉시 사용 가능. 사용 후기, 물줄기 새서 완전 시원. 아이들이 엄청 좋아해요. 아포스트로피. 이 더운 날 실외기 안전한가요? 실외 온도가 30도면 커버 없는 실외기는 70도가 넘어간다는 사실 아시나요? 에어컨 고장의 원인 중 80% 이상이 실외기 과열로 인한 고장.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집에서 실외기 보호하려면 이 커버는 필수품임. 알루미늄 호일 자외선 차단제 복합 직물로 되어 있어 햇빛과 비를 완벽 차단. 설치도 편리하게 탄성밴드로 외부 케이싱에 살짝 걸어주기만 하면 끝. 실외기 온도를 낮춰 에너지 효율까지 높여주니 이거야말로 에어컨 비용 절감의 비결이지. 튼튼하고 내구성도 좋아서 오래 쓸 수 있음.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좋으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여러분, 이것이 바로 휴대용 혁명. 1000mAh 대용량 배터리 탑재. 3단 풍속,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바람. 텐트, 차박, 야외에서도 오케이. 공기를 순환시키며 더위를 날려버려요. 책상 위에 올려두면 업무 중에도 시원함 그대로. 소음은 거의 안 들림. 이게 LED 조명이라고? 야간에도 감성 뿜뿜 물결표 완벽한 분위기 조성. 스마트폰 충전은 덤. USB-A 출력으로 보조 배터리처럼 사용 가능. 삼각대 스탠드 또는 후크로 걸기. 인테리어처럼 감성처럼 실사용자 후기. 캠핑 때 최고였어요. 탁상용으로도 완전 만족. 아포스트로피.